저희 오늘 도훈쌤이 머리를 <laughs> 밀어주신다고 해요. 도훈쌤은 머리카락이 진짜 두껍고 까맣고 그런 머리카락을 가지셨어요. 도훈쌤 머리 왜 하게 되셨어요?
저는 앞쪽에 M자가 있어가지고 약간 스트레스가 받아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하게 돼가지고 저도 추천받고 하게 됐어요.
어, 여기 M자가 빠지셔서 삭발을 하셨는데 지금 처음 오 일 동안 머리를 기르셨고 셀프로 머리 깎는 방법을 보여주신다고 <laughs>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여러분.
네.
이제 저희 셀, 셀프로 머리 밀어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이렇게 자르면은 안 잘리더라고요, 많이. 손으로 끝으로 이러면은 다 잘 잘리더라고요, 저는.
원빈 같은데요?
<laughs> 당신도 모르지만 약간.
<laughs> 이렇게 가끔씩 머리카락이 두꺼우신 분들은 여기에 날에 머리카락이 걸려서 잠깐 이상한 소리가 날 수 있어요. 근데 털어주면 됩니다. 앞에를 밀 때는 뒤로 당기는군요.
네, 앞에가 제일 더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옆을 밀 때는 위로 당기면 됩니다. 도훈쌤은 언제부터 머리 민 거예요?
다섯 번, 네 번 됐는데 이게 이제 네, 근데 이게 맨날 고객님들 잘라주다 보니까 땡기고 하는 게 더 잘 잘리는 게 약간 느껴지더라고요.
아, 혼자 셀프로 민지? 맞아.
그래서 만져보다가 좀 튀어나온 데 있으면 다시 잘라주면 돼요.
아, 근데 진짜 티 안 난다, 머리. 여기 좀 더 밀어야 될 것 같아요. 밀면 머리카락 지금 긴 부분이 안 보이니까 하나가 된 느낌. 어. 도훈쌤이 여기가 굴곡이 잠깐 들어가 있어요, 여기가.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밀 때 만져보면서 밀고 날을 좀 세워서 미네요, 거기 부분은. 머리를 다 밀었어요. 근데 이런 부분 다 밀렸는데 굴곡 있는 부분들이 좀 잘 안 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 지금 앉아서 한번 해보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없죠. 저 안 느껴지네요.
저 약간 팁! 도훈쌤이 다 밀었는데요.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셀프로 손님들이 머리를 밀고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 목 쪽! 목 쪽이 항상 이렇게 머리카락이 남아서 오시더라고요, 이런 분들. 그래서 머리를 밀 때 그냥 내가 최대한 목을 한번 이렇게 쫙 당긴 다음에 그냥 밑에서부터 그냥 쭉쭉 밀어주시면 좀 더 잘 밀리고, 최대한 머리카락 여기 면을 붙여서 미는 게 이렇게 머리 결 방향대로. 만약에 두꺼운 머리시라면은 좀 더 한 번에 이렇게 밀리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러 번 끊어가면서 얘는 당겨주고. 굴곡이 있어도 얘를 당기면은 그래도 머리카락이 보이니까 밀 때는 여기 날을 조금 세워서 이렇게 여기도 한번 밑에서부터 쭉 올라오고, 머리가 좀 잘 안 밀리는 것 같으면은 끊어서. 도훈쌤은 도훈쌤이 머리가 두꺼운 걸 알고 계신가요?
네.
머리가 두꺼우신 분들은 한 번에 쫙 밀지 말고 약간 끊으면서 이렇게 짧게 짧게 이렇게 밀어주면은 좀 더 잘 밀립니다. 뒤에가 아주 깔끔해졌죠? 남은 데 좀만 밀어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자, 앞에도 밀 때 앞을 당겨서 얘를 뒤로 밀어서, 근데 이게 이거는 손님분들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머리에 조금 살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도훈쌤은 약간 뒤에는 살이 조금 이렇게 만져지는데 앞은 그렇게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최대한 그 이 손바닥으로 밀면서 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헤어라인 경계도 잘 보이지 않게 경계를 이렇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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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여기 귀 뒤에가 진짜 굉장히 손님분들이 잘 못 밀어요. 여기도 귀를 접을 수 있으면 접어도 되고 이렇게 당기면서 밀면 더 잘 밀리거든요. 아니면은 살짝 이런 식으로 밀어주시고 이쪽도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머리카락 여기 보이세요? 조금 까맣죠? 여기 부분이. 이 부분도 뒤통수니까 머리카락이 이 방향대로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앞으로 당긴 다음에 이렇게 미는 거죠. 여기도 당겨서 머리를 다 밀었습니다. 이렇게.
아니, 혼자서 자를 때 목 쪽이 엄청 힘들더라고요. 두피 여기 목 쪽이.
음, 뭔가 팁이 없을까요?
그래서 맨날 그냥
음, 얘를 손바닥으로 이렇게 밀면서 미네요.
네.
자, 도훈쌤이 이제 머리를 다 밀었는데 아까는 머리카락이 길었을 때 여기 경계가 되게 많이 보였거든요. 자, 전 사진 띄워주세요. 근데 지금은 경계가 사라지고 하나가 된 느낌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도훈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셀프로 머리 밀기 끝.
아, 와.
아.